똥손인데 어떡하지? 고민 고민하지 마. 혼자 셀프로 인테리어 할 수 있는 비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연 규조토 페인트 이지골드로 집안을 확 한번 바꿔보세요. 따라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김라나입니다. 어, 안녕하세요라는 인사에 맞게 여러분도 안녕한 기분이 좀 들었으면 좋겠는데 쉽지 않으시죠? 맞아요. 요즘 아이뿐만 아니라 뭐 남편까지 나, 그래서 가족 모두가 지금 집안에 있다 보니 부딪히면서 어, 진짜 짜증나 <laughs> 그러고도 계실 것 같기도 하고, 머무는 공간이 집안이다 보니까 추운 날씨에 창문은 다 닫혀있고 집안을 둘러보니 아, 눈에 밟히는 것들이 너무 많으시죠? 집을 통째로 바꿔보고 싶다. 이사, 그 방법밖에 있는 건 아닙니다. 가구를 바꿔보자, 위치를 선정하자, 네, 그 방법만 있는 게 아니라 아주 간단하게 집안을 통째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제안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때마침 또 의뢰하신 분이 있다고 해서 직접 만나서 이야기 나누면서 여러분 눈에 직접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실감나는 현장을 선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뢰자분 모셔볼게요. 어서 들어오세요. 안녕. 어머 귀여워. 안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모녀분이 나오셨는데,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 사는 전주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 직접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전 전아라입니다.
아, 아라구나. 아라, 아라 페인트 아라? <laughs> 이모가 이상한 얘기해서 미안해. 아라와 아라 어머님이 나오셨는데 집에 오래 머물다 보니까 답답할 때 많으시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또 코로나로 인해서 어, 또 집에만 계속 있다 보니까 막 여기저기 보수할 때가 진짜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근데 아이도 또 집에만 계속 있고 또 환경을 막 확 바꾸자니 참 돈도 <laughs> 부담스럽고.
음. 네.
그래서 어, 페인트 하나로 좀 바꿀 수 있는 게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의뢰를 하게 됐습니다.
네.
<laughs>
직접 저희 회사로 또 의뢰를 해주셔서 많은 분들 중에 아, 이분과 같이 한번 해봐야겠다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또 아라가 집을 예쁘게 꿈꾸고 싶은 게 있다 그래가지고 아라 방 예쁘게 꾸며보고 싶어요?
네.
만약에 꾸미면 어떤 모습으로 꾸며보고 싶어요?
공주방이요.
공주방이요. 공주방으로 바꿀 수 있도록 이모가 도와줄게요.
네.
자, 그럼 한번 외쳐볼까요? 자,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라 집을 바꿔주세요.
주세요.
자, 아라의 집을 바꿀 텐데요. 그 전에 앞서서 어떤 업체와 함께 하는지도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쩌면 홍성 브레이크란 이름이 더 많이 알려졌을 텐데요. 삼십이 년 역사를 자랑하는 자동차 부품, 네, 브레이크 패드와 라이닝 전문사입니다. 십오 년 연속 한국 품질 만족지수를 일 위를 차지해서 품질력으로도 뭐 어마무시한 품질력을 갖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홍성 이엔지는 그래, 고객들과 가까이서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답게 친환경으로 우리 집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천연 규조토 페인트를 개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나보게 될 홍성 이엔지는 업계 최초 국내 친환경 페인트 정부조달 우수제품 지정업체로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다니는 뭐 유치원이라든지 학교, 국공기관에 다양한 페인트 컬러 색깔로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답게 잘 저희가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친환경 인증만 해도 어마무시하게 많고요. 특허도 많이 갖고 있어서 국내 친환경 내외장재 전문 업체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안심하고 함께할 만한, 그리고 무엇보다 쉽게 말린다는 거 직접 아라집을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페인트로 싹 이 공간을 바꿔보기에 앞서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도 같이 보면 좋잖아요. 네, 자, 페인트가 당연히 있어야 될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리터수에 따라 좀 차이가 있는 거고, 요런 게 좀 필요해요.
어, 이건 뭐예요?
음, 커버링 테이프라고 해서 커버링 테이프는 공간, 내가 칠하고자 하는 공간 밑에다가 쭉 하고 붙여주시면 혹시라도 페인트 칠하다가 뚝뚝뚝 떨어지거나 하는 페인트 걱정 없이 이거 싹 치우시기 쉽게 이렇게 또 커버링 마스킹 테이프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원하시는 공간에다가 도안에 맞춰서 테이핑을 붙이고 칠을 한 다음에 떼실 수 있게, 네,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커다란 붓, 그리고 모퉁이를 다 세밀하게 만들 수 있는 붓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네, 페인트를 전문으로 만드는 기업답게 이렇게 도구까지도 홈페이지 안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요거가 사실은 굉장히 인기 제품인데 이거 보게요.
그건 뭔가요?
뭔가 아이들 장난감 같기도 한데 실은 저희가 천연 규조토 페인트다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 얘가 바로 또 규조토예요. 그래서 천연 탈취제, 냄새나는 공간에 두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냄새나는 공간 사실 집에 많잖아요.
맞습니다. 뭐 화장실이건 아니면 신발장, 자동차, 냄새나는 지- 진짜 많죠, 정말.
그러니까요.
네.
역시 주부는 다르다.
음. <laughs>
네. 이제 규조토기 때문에 수세 몇천 배 이렇게 아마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싱크대 밑에라든지 그리고 냉장고에서도 김치 냄새, 생선 냄새가 빠지지 않고 있다면 천연 탈취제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아라의 방을 꾸며보는 연습을 해볼 건데요. 엄마의 마음부터 아이의 마음까지 싹 사로잡을 만한 아라방 꾸미기 직접 한번 이 공간에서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뭐부터 해야 될까요?
어, 아무래도 좀 컬러 선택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아요. 그러나 무려 백팔십칠 개의 컬러를 홍성이엔지 이지골드가 갖고 있으니까요. 여러분은 예시 샘플을 보시면서 고르실 수 있고 그중에서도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best of best 컬러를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남자아이들은 아무래도 블루를 좀 좋아하고요. 여자아이들 방에서는 옐로우랑 핑크를 선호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자, 우리 아라, 아홉 살 딸 아라는 어떤 컬러를 좋아할까요?
아라는 어, 핑크하고 옐로우 중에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진짜.
네. 어, 얘기하다가 저랑 아라가 눈이 마주쳤는데, 아라야, 이리 와봐요. 이리 와보세요. 이제 아라 방을 우리가 한번 꾸며볼 건데 어떤 컬러 좋아해요? 어떤 색깔?
저는 핑크요.
핑크요. 자, 그럼 핑크로 뭘 만들면 좋을까?
공주성이요.
오, 공주성! 예쁜 성 모양. 그러면 또 성이 있을 만한 공간에 이렇게.
띠벽지도 좀 해보고 싶어요.
오, 좋아요.
네.
모양에 맞춰서 도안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뭐 하면 좋을까? 자, 그림 모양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그려야 돼요.
어, 그려야 돼요. 모양을 그려야 돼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뭐 연필이 됐든 뭐로 그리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 방법 말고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모양에 맞춰서 붙이시면 되고, 그리고 엄마들이 제일 많이 걱정하는 거는 흐를까 봐 걱정하지 않으세요?
아, 그렇죠.
네.
흐르고 묻을까 봐.
흐르고 묻을까 봐.
네.
네, 그 고민 타파. 요렇게 커버링 테이프가 있으니까 바닥에다 쭉 하고 붙여주시고 하면 고민 끝입니다. 음. 어, 아라 손에 만약에 페인트가 묻으면 어떡하지? 음, 걱정인데. 네, 걱정하지 마세요. 천연 규조토 페인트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흐르는 물에 씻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방을 꾸밀 거예요. 어때요? 어떻게 꾸며줄까요?
예쁘게 꾸며주세요.
오케이. 네, 예쁘게 한번 아이의 방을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꿔 드릴게요.
근데 네, 저 할 말이 있는데요. 저 여기 집에서 살고 싶어요.
할게요. 아이들이 직접 해보니까 어, 집안이 미술 시간이 되는 것 같고 좋아할 것 같아요.
너무 좋고 저희 집이랑 바꾸고 싶어요.
아이와 함께 놀이처럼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의 집도 한번 바꿔보세요. 함께 해보세요.